여러분은 기부의 새로운 문화, 미리내 가게를 아십니까? 누군가를 위해 내 것을 미리 내놓아 필요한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착한 기부. 미리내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나눔 문화 실천에 앞장서고 있는 가게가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나눔의 실천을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미리내가게 한쪽 벽엔 기부한 사람들의 사연과 감사의 댓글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기부하는 문화, 남을 배려하는 문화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리내 운동은 미리 내는 사람과 미리내를 이용하는 사람들 모두 즐길 수 있는 나눔 운동 같아요.
나눔으로 행복한 나라가 될 때까지 화이팅!
tjb 캠페인 나누면 행복합니다. 이 캠페인은 New Thinking New Possibilities 현대자동차와 함께합니다.